전북 정읍에 위치한 국립공원 내장산을 케이블카를 올라서 까치봉까지 호남정맥을 가다가 계곡으로 하산했습니다.
내장산에는 백암산을 거쳐온 호남정맥이 내장산의 까치봉에 올라와서 내장산 정상인 신선봉을 지나 문필봉, 연자봉, 장군봉을 지난 다음에 추령으로 빠져나가지요. 또 이 내장산은 노령산맥의 중가운데 위치하고 있고 천구백칠십일 년 서편의 백암산과 함께 국립공원으로 지정됐고 가을철이면 단풍이 아름다워 조선 팔경 중에 하나로 꼽히는 곳입니다. 내장산의 중심부에는 백제 무왕 때 영조대사가 세웠다는 내장사를 여덟 개 봉우리가 울타리처럼 둘러싸고 있고 임진왜란 때 승병들이 쌓았다는 동구리 골짜기에는 내장산성이 남아 있습니다. 이 영상은 이천이 년 십일월 달에 산악회 따라서 가면서 촬영한 영상이기 때문에 오래된 자료라 가끔은 영상에 흠집이 생겨 부드럽게 넘어가지 않는 경우도 나옵니다.
열 시 삼십 분 금선교를 출발합니다. 케이블카 주차장에 왔어요. 왕복은 삼천오백 원, 편도 이천오백 원. 케이블카 탑승장에서 바라본 서래봉. 서래봉을 다시 한번 보는 거예요.
뒤엔 망해봉.
옆에 그 목뱅이 계곡 앞에 나와 있는 영취봉, 가운데는 영취봉. 예, 여기 팔각정 같고 케이블카 옆에 있는, 그 다음에 케이블카 탑승장 그 위로 보이는 게 연자봉. 예, 케이블카 편을 통해서 지금 연자봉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케이블카 탑승장에 올라왔어요. 여기 해발 사백삼 나옴이 하나 있고, 어, 뒤로는 전망대. 팔 분 만에 해발 사백칠십 미터 올라와서요. 여기까지 경사가 한 삼십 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
저렇게 썰어보면 저기.
어, 십 분 만에 지금 철계단을 오르고 있어요. 철계단에서 바라본 서래봉하고 그 밑에 있는 백련암 상 다 온대요. 철계단이 상당히 여러 개 있네. 저수지 앞에 있는 그 통신대인가 본데. 나무 계단이 상당히 여러 개예요. 케이블카 하차장에서 삼십삼 분 만에 연자봉에 올라왔어요. 연자봉상입니다. 저기가 연자봉 정상. 저 연자봉 정상 그 안내판에서 일명 문필봉이라고 한다는데 육백오십오 미터 라고 이름 지었고, 연자봉에서 동 남쪽으로 바라본 장군봉, 지금 남쪽 계곡입니다. 장군봉이에요. 동쪽으로 케이블카 있는 쪽 지금 케이블카가 하나 내려가고, 남쪽에서 바라본 연자봉, 연자봉의 서북쪽으로 바라본 문필봉, 그 다음에 신선봉, 그 사이로 보는 저가 까치봉. 여기 조난구 공일 다시 십오 문필봉으로 갑니다. 육백오십오 봉 앞에 나타나는 문필봉, 여기는 육백오십오 봉 문필봉에 올라오고 있어요. 여기가 문필봉 정상, 골 가운데 있는 저기 영취봉이고, 그 밑으로 내장사 일부가 보이는군요. 이 내장사. 지금 연자봉에서 문필봉까지는 십오 분 걸렸고, 현재 여기 갈림길이라는 안부에 와 있어요. 신선봉까지는 오백 미터네. 지금 신선봉을 오르고 있는데 문필봉에서 갈림길까지는 사 분 걸렸어요. 등산로는 이제 조리대 신선봉으로는 지금 너덜지대를 가고 있어요. 그 신선봉 앞에 있는 바위들이고, 너덜지대를 계속 따라서 역시 그 너덜지대 앞에 있는 그 신선봉 앞 바위들이, 예, 너덜지대를 계속 따라서 올라왔습니다. 금선대 금선대 서쪽으로 있는 바위예요. 아니, 다시 금선대에서 이쪽으로 올라가서 신선봉 금선대를 뒤돌아봤어요. 저 앞에 표지판이 있고 앞에 있는 게 금선대. 금선대에서부터 한번 아, 북쪽으로 바위를 따라가면서 계곡이 깊갈리 저 앞이 이제 까치봉 쪽인 것 같습니다. 까치봉 저쪽으로 이제 금선대에서 바라본 신선봉. 여기가 아, 내장산 최고봉 신선봉이 올라와 있는데 여기 지금 산불 감시초소가 있고 여기까지 한 시간 한 이십 분 케이블카 하차장에서 한 시간 이십 분 가네. 여기는 신선봉 정상이 해발 칠백육십삼 미터의 신선봉 정상입니다. 저기가 정상이에요. 저기. 이게 지금 내장산 신선봉 정상인데 신선봉에서 바라본 금선대, 앞에 보는 건 영취봉, 목뱅이 골 가운데는 영취봉, 그 앞으로 보이는 게 이제 여기 서래봉입니다. 서래봉, 영취봉, 금선대. 정상에 있는 안내판인데 우리는 까치봉으로 갈 겁니다. 신선봉 정상에서 백양사가 있는 서남쪽의 백암산을 지금 보고 있어요.
호남정맥은 백암산에서 까치봉으로 이어집니다.
역광이라 좀 진짜 이게 백암산. 신선봉에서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. 금선대, 금선대하고 저쪽 목뱅이골에 있는 영취봉, 다음에 저쪽이 서래봉. 경치는 저 서래봉이 또 아주 제일 좋죠. 이게 서래봉, 서래봉 다음에 나타나는 저 위가 지금 불출, 불출봉 다음에 쭉 와가지고 지나서 지나서 예, 예, 이게 망해봉. 망해봉에서 조금 나무가 연지봉 열두 시 오십 분 아, 신선봉 정상을 좀 출발해서 까치봉으로 갑니다. 북쪽으로 까치, 까치봉으로 어, 내려가는 조그마한 이런 돌길이 많이 있어요. 등산로는 좌측으로 나 있습니다. 얘가 지금 등산로예요. 칠백십오 봉에 지금 까치봉 가는 도중에는 칠백십오 봉. 칠백십오 봉에서 어, 내려가는 길이 조금 뭐 바위 뭐 앞으로 갈 봉우리.
한번 다시 보죠. 이 백양사 있는 쪽 서남쪽으로 있는 그 백암산이에요. 저기 백암산. 까치봉에서 동북쪽, 즉 내장사 쪽으로 뻗은 능선을 따라 내려가 보겠습니다. 저쪽이 영취암인가? 해발 육백구십오 미터 등산로 우측에, 여기 등산로 우측에 있는 암봉 바위에서 뒤돌아본 겁니다. 여기가 연자봉, 저 가운데 맨 뒤가 장군봉, 그 다음에 금선대, 그 다음에 이 위로 보이는 게 여기 이제 신선봉 정상. 저기서 내려왔어요. 저 위가 까치봉인 것 같은데 저기가 아마 연지봉? 정상에 사람들이 많이 올라와요. 까치봉으로 오르는 우측에 지금 철책을 써놓고 등산로 아니라고 돼 있고, 바로 우측에 이르는 조그마한 바위예요. 등산길은 이쪽으로 나 있습니다. 뒤돌아본 그 신선 암봉하고 신선봉하고 저쪽이 금선대 맞은편, 저쪽이 연자봉, 까치봉 앞에 있는 바위예요. 지금 까치봉으로 올라갑니다. 조그만한 바위예요. 그 사이로 이리 올라가요. 까치봉 앞에 있는 너럭바위에서 뒤돌아본 겁니다. 왼쪽으로 보는 게 금선대고 위에는 신선봉이고, 해발 칠백십오 미터에 여기도 헬리콥터장이 하나 있고, 아이, 조난구호는 뭐냐. 까치봉은 여기서 이백 미터네. 아마 저 위에 저기 까치봉인가. 까치봉 거의 온 것 같은데 저 위에서 저쪽이 까치봉이구먼. 우리 일행이 지금 저기 있는 것 같네. 아주 능선이 그냥 순 조그맣게 바위 봉우리고, 저 위가 지금 지나온 봉우리고, 신선봉과 금선대, 그리고 연자봉, 장군봉, 여기는 금선계곡입니다. 금선계곡, 영취봉, 금선대 밑에 암벽을 한번 보겠습니다. 절벽을. 예, 대단하네요. 음. 금선계곡에 있는 그 암봉서부터 한번 따라가 보죠. 저기가 저기 무슨 팻말이 있는데, 이 까치봉이라는 건 까치봉 한번 따라 올라가 보고요. 여기가 까치봉이고, 까치봉 뒤로 보이는 저쪽 봉우리가 둘 있는데, 까치봉으로는 안부에 있는 안내판이 오십 미터 남았고, 이게 이제 까치, 여기가 까치봉, 까치봉 오르는 길이에요. 까치봉, 아, 서쪽 계곡입니다. 까치봉 정상이군. 해발 칠백십칠 미터, 내장사까지는 삼 점 구 킬로미터. 까치봉에서 금선계곡으로 내려가는 도중에 뒤돌아본 신선봉하고 그 외에는 금선대를 지금 보고 있고요. 연자봉, 그 너머로 보는 게, 아, 그리고 바위 많이 있던데요, 거기가. 뭐 금선폭포, 용굴 이런 거. 까치봉에서 내려가는 하고 뭐 금선대, 그 금선계곡에 있는 그 금선굴하고 금선폭포 같은데 물이 지금 하나도 안 흐르고, 아, 아주 절벽이 바위 암벽이 뭐 대단해. 내리기가 아주 재밌어요. 오목조목하니. 나무 계단이 한동안 있구먼. 해발 이백육십 미터, 이제 금선계곡 물 있는 개울까지 내려왔어요. 해발 이백오십오 미터인데 이 금선계곡 갖고 갈림 까치봉으로 가는 길이라고. 해발 이백사십 평탄한 계곡길에 내장사에 도착했어요. 내장사 바로 뒤에 있는 안내판들이에요. 내장사에 내려왔습니다. 단풍잎이 떨어져서 이제 저 일주문이 보이는데 이제 쓸쓸하고. 세상 가까이에 와서 왼쪽으로 있는 암봉이 백암산으로 넘어가는 길이죠. 남쪽으로 보여야죠.